안녕하세요, 반지하 공작실입니다. 오늘은 if 제어문과 비교연산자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이전 시간에 변수를 배웠었죠. 예를 들어서 int n는 오라고 해보겠습니다. 그 다음에 저희 엘이디를 하나 쓸 거니까 이쪽 엘이디 pinMode, 저 엘이디가 이 번에 연결되어 있습니다. 이는 output. 그 다음에 if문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if문, 이제 프로그램을 짜는 데 있어서 어떻게 보면 여러분들이 가장 많이 사용하시는 제어문인데요. 이제 조건 제어문입니다. if, else if, else가 있습니다. 이제 각각 if, else if, else라고 부릅니다. if 소괄호, 그 다음에 소괄호 뒤에 조건이 있고 이쪽 else if도 마찬가지로 조건이 있습니다. else에는 조건이 안 들어가요. 이 상태에서 if 조건, 그 다음에 중괄호가 있는데 이 조건이라는 곳, 이곳이 참일 경우, 참, true입니다. true일 경우 이쪽 중괄호 안에 있는 내용이 실행이 돼요. 그러니까 일종의 잠금장치인 거죠. true, 참을 만들어 줬을 경우 이쪽 잠금장치가 풀려서 이쪽 안에 있는 내용을 실행한다. 그렇게 이해하시면 좀 편합니다. 이걸 테스트하기 위해서 비교 연산자라는 걸 한번 배워보겠습니다. n이 있습니다. n은 int n 오라고 지정을 해놨었죠. 만약에 n은 십보다 크다. 참인가요? 거짓인가요? n은 오이기 때문에 오가 들어가면은 오는 십보다 크지 못하죠. 그러므로 이 값은 거짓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안에는 들어올 수가 없죠. 그리고 else if를 만약에 n은 오와 같다로 해줬습니다. 그럼 이 값은 참이 되죠. 참이 되니까 else if문에는 들어올 수가 있습니다. 한번 실제 동작하는 거를 보겠습니다. 이쪽에 pinMode 하나 더 추가할게요. pinMode 십삼, digital write 이 번을 high, 그리고 digital write 십삼을 high. 둘 다 해당되지 않으면은 low, low. 프로그램을 이렇게 짰습니다. 이걸 만약에 실행시켜 보면은 digital write 이 번은 이쪽 큰 엘이디고요. 그 다음에 digital write 십삼 번은 이쪽에 조그만 엘이디입니다. 한번 실행시켜 볼게요. 이쪽에 보면은 조그만 엘이디가 불이 들어왔죠. 조그만 엘이디가 불이 들어온 이유를 보시면은 맨 처음 위에 if가 있습니다. n은 십보다 크다. n은 오니까 거짓이 됩니다. 이 안에 이쪽 큰 엘이디를 키는 이쪽 명령은 실행이 안 되는 거죠. 그 다음에 n은 오와 같다. 이게 같다 표시입니다. 비교연산자의 종류에 대해서 좀 알려드릴게요. 크다, 크거나 같다, 작다, 작거나 같다, 같다, 다르다가 있습니다. 총 여섯 종류인데요. 이 여섯 종류로 이쪽을 비교를 해보는 겁니다. 그러면은 이쪽은 거짓이 되는 거죠. 이쪽은 참이 되는 거고요. 그리고 else는 이 위에 if, else if가 모두 거짓일 경우 else가 실행이 됩니다. 지금 여기서 보시면 else if인데 else if 조건은 여러 개 넣어도 됩니다. 예를 들어서 else if를 이렇게 하나 더 넣었습니다. 하나 더 넣고 이쪽도 오가 아니면으로 조건을 바꾸고 이쪽을 한번 깜빡이도록 해보겠습니다. 한번 넣어보겠습니다. 지금 보면 깜빡이게 되죠. 이 위에 조건이 모두 거짓이기 때문에 그 다음 이 아래 조건이 실행이 됩니다. 반대로 참이고 이것 또한 참입니다. 그럴 경우는 계속 불이 켜져 있죠. 위에 조건이 참이면은 아래 else if는 그냥 건너뛰게 됩니다. 그 아래 else도 마찬가지고요. 그렇기 때문에 if, else if로 연결이 되어 있으면은 맨 위에 if 또한 만약에 참이 되면은 작다로 바꿔보겠습니다. 오니까 값이 작죠. 이것도 참이기 때문에 아래에 있는 모든 걸 다 무시하고 큰 엘이디 하나만 불이 들어오게 됩니다. If랑 else if 또는 else를 빼고 if를 여러 개 쓰셔도 되는데 이제 그럴 경우 조건을 잘 생각을 해 주셔야 돼요. 중복되는 조건이 있으면은 원하는 동작을 안 할 수도 있습니다. 우선순위를 결정하는 거를 파악을 좀 해주셔야 합니다. 한번 if를 두 개로 바꿔볼게요. if, if. N은 오이기 때문에 십보다 작고 오랑 같죠. 그러므로 넣어주게 되면은 불이 두 개가 같이 들어옵니다. 그리고 이렇게 if, if를 쓰게 되면은 이 if랑 이쪽 else if랑 else랑은 관계가 없어집니다. 즉 이렇게 별개의 우선순위가 잡히게 되죠. 이쪽 if, 그 다음에 이쪽 if, else if, else. 그리고 참이 되는 조건, 지금 보시는 것처럼 그냥 숫자를 비교해도 되지만 문자도 비교가 가능합니다. 예를 들어서 캐릭터 C는 A가 있습니다. 이쪽 거 하나를 지워주고요. 이쪽은 C로 바꾸고 있습니다. C가 크거나 같다 같은 비교는 좀 어렵고요. 같은지 A와 같다면은 이쪽 큰 엘이디가 켜지고요.
C가 A와 같지 않으면은 이쪽 십삼 번이 켜지겠죠. 한번 넣어 보겠습니다. 보시면 큰 엘이디, 이 이 번에 달려있는 큰 엘이디가 켜졌습니다. 그럼 이쪽을 한번 Q로 바꿔볼게요. 넣어보면은 A가 아닌 값이니까 이쪽 작은 엘이디가 켜지게 됩니다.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굳이 숫자라든지 그런 것뿐만이 아니라 이러한 문자도 비교가 가능합니다. 주로 통신할 때 이 문자를 받아서 처리를 해야 되는 경우 많이 사용되니까 이 점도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예, 오늘은 if랑 비교문에 대해서 해봤습니다. if문에서 가장 중요한 거는 우선순위를 파악하는 겁니다. 어떠한 뭐 센서를 비교할 때 뭐 가운데 거부터 비교하느냐, 바깥쪽 거부터 비교하느냐, 뭐 그런 그거에 따라서 움직임이 저 달라질 수도 있기 때문에 자기가 원하는 우선순위대로 조정할 수 있도록 연습을 많이 하시는 게 좋습니다. 예, 이상 반지하 공작실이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